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읍성 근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 다육 농장입니다. 오늘은 국민이하고 세트도 있고요. 조금 아기자기한 애들도 있어서 영상 담아보아요. 궁금한 점 있으면 문자로 많이 많이 문의주세요. 오늘 판매할 아이들만 지금 여기에다가 총 모집을 해놨어요. 오늘 이 아이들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가격대도 설명드리고요. 3,000원짜리를 두 포트 사면은 5,000원에 해서 계산해서 보내드릴게요. 3,000원짜리만 두 개씩 5,000원으로 해서 보내드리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 저희 5만원 이상은 서비스가 나가는데 화산석 흙이 나가요. 이 흙들이 화산석이 얼마나 좋으신지 아시죠? 화산석 자체에 기공이 있어서 뿌리들이 사이사이에 사이사이로 들어가면서 활착도 잘 되고 성장도 잘 되는 굉장히 좋은 흙이고요. 한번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고객님께 사용해 보도록 서비스로 제공해 드린 거니까 5만원 이상 구매하셔서 화산석 흙도 써보세요. 네, 5만원 이하는 배송비가 발송이 되고요. 저희가 일요일까지 입금이 되면은 월요일날 포장을 해서 화요일날 배송해 드릴게요. 자, 이제부터 3,000원짜리부터 설명 들어갈게요. 자, 이 아이 웅동자 금인데요. 조금 더 묵으면은 굉장히 이쁜 아이고요. 손톱 끝에 보이시죠? 이 손톱 끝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 웅동자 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아이 손톱 끝 정말 예쁘죠? 근데 지금은 얘가 물이 빠진 상태예요. 원래는 정말로 매니큐어 발라놓은 것처럼 빨가고 손은 굉장히 통통하면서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올 겨울에는 햇볕 양이 좀 부족해서 그런지 약간 물듦이 좀 빠지긴 했는데 굉장히 통통하게 예쁘게 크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가 웅동자금 3,000원짜리인데 이 아이로 해가지고 배송해 드릴게요. 이 아이 손톱끝 정말로 예쁘게 물이 드는 웅동자, 예, 그 곰 발바닥처럼 생겼다 해서 웅동자 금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빨갛게 물드는, 손톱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 3,000원짜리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웨스트 레인보우인데요. 이 아이도 3,000원인데 굉장히 예쁘죠. 색감이. 웨스트 레인보우 3,000원.
그리고 백봉구, 이 아이도 잔디처럼 좀 둥글고 넓은 화분에 심어 놓으면 잔디처럼 쫙 퍼지면서 핑크색 꽃들이 쫙 올라오는 예쁜 아이거든요. 잘 죽지도 않고 물만 조금 더 다른 다육이들보다 수시로 준다면 건강하고 예쁘게 클 백봉구 3,000원입니다. 그리고 누다. 누다도 정말 예쁘죠. 이 아이 3,000원인데요. 누다는 제가 키운 누다가 있거든요. 이 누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젤리처럼 잎장이 짧아지면서 색깔도 핑크빛으로 물들면서 쫀쫀해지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물드는 아이, 이 아이 누다 3,000원. 이 아이도 방금 그 아이 핑크빛처럼 예쁘게 잘 키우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 누다 3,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누다 금인데요. 복륜금으로 해가지고 금 굉장히 잘 들었고요. 이 아이 이렇게 예쁘게 크는 아이. 이 아이 누다 금 3,000원입니다. 그리고 괴마옥. 이 아이 꽃대 올렸는데요. 이 아이 괴마옥도 3,000원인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집들이나 뭐 승진이나 또 이런 여러 가지 행사가 있을 때 선물로 가장 많이 나가는 아이예요. 이 아이 자체가 괴마옥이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집안의 우환이라든지 나쁜 기운을 물리쳐 준다고 해서 집들이나 뭐 행사 있을 때 많이 선물되는 아이 괴마옥. 새끼도 굉장히 잘 달면서 굉장히 잘 크는 야자수처럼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 괴마옥 3,000원입니다. 그리고 큐피트, 이 아이 큐피트 3,000원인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물이 좀 빠졌어요. 약간 보라색으로 물이 들면서 잎장도 굉장히 쫀쫀해져야 되는데 약간 커버렸죠. 이번 햇볕이 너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 아이 큐피트, 하지만 보라색으로 굉장히 예쁘고 예쁘게 물이 든다는 아이 사랑의 큐피트 3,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부용, 부용도 벨벳 느낌으로 나죠. 금황송도 굉장히 예쁘고요. 저는 부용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잎장 자체가 벨벳 느낌이 나면서 잎장 라인 쪽으로 해서 빨갛게 물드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 부용 3,000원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를 빼먹었는데 이 아이들 배송될 때 화분에서 다 뽑아가지고 배송이 되고요. 혹시라도 이 아이는 화분에서 뽑아서 가면 안 되겠다 싶은 아이들은 저희가 봐가지고 화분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 살구미인금 4,000원입니다. 금 굉장히 예쁘죠. 자구들도 3개나 달았고요.
그리고 보면은 또 조금씩 조금씩 목대에서 잎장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 살구미임금 4,000원입니다. 보내드릴 때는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들 중 제일 예쁜 아이들을 뽑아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제 살구미임금은 오랫동안 키우면서 이 아이도 매니아 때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1두로 시작을 했어요. 2,000원짜리 때 1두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거의 8년, 9년은 키운 것 같아요. 살구미임금. 이렇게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키우세요. 살구미임금 4,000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아이 깜찍이 축전. 이 아이도 꽃대 올리면 정말 예쁜데요. 지금 못난이 같죠? 근데 못난이가 아니고요. 이 아이들 그 껍질 안에 새끼들이 한 3두씩 보통 들어있거든요. 이 아이 껍질 안에 새끼들이 3두씩 이렇게 들어있을 거예요. 이 아이들 이대로 물 주지 마시고요. 구매하셨을 때는 물 주지 마시고 이대로 놔두면 겉잎이 마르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겉잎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안에 있는 자구들이 커지면서 이 껍질을 찢고 나와요. 그렇게 키우시면 되는 아이 축전, 꽃이 굉장히 이쁜 아이 축전 4,000원입니다. 그리고 별의 눈물 백화, 조금 전까지만 해도 꽃이 활짝 펴서 아 이쁘다 했는데 이제는 햇빛이 지려고 하니까 얘네들 어떻게 하는지 또 이 꽃잎을 살짝 오므렸어요. 별의 눈물 백화, 조금 작은 묵은둥이는 아니어서 저렴한 가격에 빼고 있습니다. 별의 눈물 4,000원. 그리고 샴페인, 이 아이 샴페인인데요. 샴페인 5,000원. 각이 져가지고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 샴페인 5,000원. 그리고 베이비핑거 5,000원입니다. 목대 굉장히 좋죠. 이 아이 베이비핑거 5,000원. 이렇게. 그 잎장이 길고 그 큰 애들은 묵은둥이가 아니에요. 이렇게 잎장이 동글동글한, 지금 베이비핑거 보시면 굉장히 잎장이 동글동글하죠. 이런 아이들이 묵은둥이거든요. 이 아이 제가 오랫동안 키운 아이고요. 이 아이 5,000원입니다. 베이비핑거. 그리고 집시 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한 몸이 아니고요. 합식이에요. 뽑아서 갈 때에는 이 아이는 분리가 돼서 갈 수도 있어요. 집시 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기청금, 이 아이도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죠. 기청금. 굉장히 많이 자랐는데 집에 만약에 이제 이 아이 기청금을 사셨다 할 때에는 얼굴 많은 아이들이 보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로 해가지고 한번 실, 집에 실 있잖아요. 그런 걸로 이 사이에 실을 넣어서 잡아당기면은 끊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아이는 그대로 흙에다 꽂아 놓고 이 밑에서 잘라놓은 밑에서 3두, 4두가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그런 식으로도 한번 키워보세요. 기청금 5,000원입니다. 폴덴시스 6,000원입니다. 이 아이 애기는 아니고요. 제가 들여온 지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키워가지고 이 정도로 굉장히 짱짱한 아이고요. 묵은둥이에요. 굉장히 라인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고급진 아이 멕시코 폴덴시스 6,000원입니다. 그리고 데룰로 6,000원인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가 제가 한 8년 정도 키운 데룰로인 것 같아요. 목대도 있죠. 이 아이 얼굴 하나짜리로 사가지고 굉장히 오래 키운 아이 데룰로. 이 아이 굉장히 고급지면서 예쁘면서 단아한 애기예요. 데룰로. 이 아이가 6,000원입니다. 데룰로 이렇게 키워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그리고 이 아이 독일 샴페인. 독일 샴페인은 가운데 얼굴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잖아요. 이 아이 독일 샴페인 7,000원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아이 라울금인데요. 라울금 8,000원입니다. 굉장히 세력 좋고요. 자구들 빠글빠글하니 굉장히 많이 나오는 아이들로 해가지고 좋은 아이들 먼저 항상 순차적으로 빼요. 빨리빨리 구매 문자를 주시면 거기에서 좋은 아이들 먼저 빼가니까 빨리빨리 문자를 넣어주세요. 라울금 8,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손톱이 정말 예쁘죠. 아메스트로 8,000원입니다. 고급진 아이 아메스트로 8,000원입니다. 이 아이 골드 젤리. 젤리처럼 쫀쫀해지는 아이. 색감이 항상 푸릇푸릇해서 눈이 맑아지는 아이 골드 젤리 8,000원입니다. 이 아이 퍼플 샴페인. 샴페인처럼 각이 지면서 흰색에 약간 그 분이 있는 아이 퍼플 샴페인 8,000원입니다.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 8,000원인데요. 그 퍼플 샴페인하고는 약간의 잎장에 얇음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 차이가 나기는 해요. 조금 더 묵으면 그 제각각 색깔이 조금 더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이 아이 핑크 샴페인 8,000원입니다. 이 아이 뮬란 굉장히 예쁘죠. 수형도 예쁘고요. 이 아이 뮬란 10,000원입니다.
그리고 폴라리 하트 색깔 정말 예쁘죠? 핑크핑크 하면서 자구들도 나오고요. 이 아이 폴라리 하트 10,000원입니다. 그리고 댄섬인데요. 이 아이는 제가 1년 전에 작년에 심어놓은 아이예요. 네, 좀 전까지만 해도 꽃대가 다 이 아이가 이제 폈었는데 저녁이 되니까 또 꽃이 이렇게 아무는 것 같아요. 이 아이 댄섬 화분 포함해서 10,000원입니다. 이 아이 포겔 젤리 꽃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포겔 젤리 이번에 영상 올리면서 구매를 많이 해주셔서 많이 배송이 됐던 아이고요. 꽃이 빨간색으로 피면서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 포겔 젤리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파인로즈 진한 붉은색으로 물드는 아이고요. 이 아이 키우면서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 파인로즈 14,000원입니다. 블로리아, 이 아이는 커가면서 굉장히 젤리 느낌이 나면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 그래서 이름이 블로리아예요. 굉장히 예쁘면서 고급진 아이. 앞보다는 옆태나 뒤태가 훨씬 더 매력 있는 아이예요. 봐보시면 그죠? 블로리아 16,000원입니다. 그리고 모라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예쁜데 잎장이 조금씩 더 짧아지면서 클 아이들이에요. 조금 더 약간 빵떡 같은 느낌이 있긴 하는데 조금씩 조금씩 작아지면 얼굴이 작아지면서 크는 아이 모라니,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 20,000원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아이들 굉장히 앙증맞죠? 이 아이들 4개 세트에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화분채 배송이 될 거예요. 최대한 애들 다치지 않게끔 배송해 드리고요. 이 아이 세트로 해가지고 10,000원입니다. 예쁘죠? 4개 10,000원짜리 아이들, 식물은 랜덤으로 심어진 아이들 중에서 보내드려요. 근데 최근에 심은 아이들은 아니고요. 이 아이들은 지금 이 화분에 심어놓은 지가 한 3, 4개월 넘었어요. 그래서 뿌리는 굉장히 활착이 잘 된 아이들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식물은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려요. 그리고 이 아이는 4개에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5개에 20,000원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 5개에 20,000원짜리 아이들도 식물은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려요. 최대한 식물 다치지 않게끔 배송해 드릴 거고요. 포장해서 배송해 드릴 거고요. 이 아이들 이렇게 5개에 20,000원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아이들 백로금이에요. 이 화분에 심어놓은 지 한 3개월 정도 된 아이들이고요. 뿌리는 정말 활착이 잘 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이렇게 해서 화분 포함 25,000원입니다.
화분은 이런 색, 이런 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원하는 화분색으로 해서 배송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화분은 문의 주세요. 이 아이들 백로금 25,000원입니다. 그리고 미니 콩분에 들어있는 이 아이들, 하나는 홍포도, 하나는 백운무, 이 아이는 키스미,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개당 가격은 14,000원이에요. 얘도 14,000원, 얘도 14,000원. 세트로 했을 경우, 3개 세트로 했을 경우에는 40,000원으로 해가지고 배송해 드릴게요. 근데 각각 원하실 경우에는 14,000원씩 해서 판매가 돼요. 오늘은 국민이부터 약간 콩분 아이들까지 여러가지 설명드렸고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이 아이들은 화분에서 뽑아서 다 배송해 드릴 거고요. 화분에 세트로 심어져 있는 아이들은 최대한 다치지 않게끔 해서 포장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5만원 이상은 저희 화산석 흙 한 포씩 서비스로 들어가고 무료 배송이고요. 5만원 이하는 택배비 발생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여기는 낙안읍성 근처에 위치하는 풍경소리 다육 농장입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